턱순 티비.
오백만, 오백만도 아니야. 사백칠십만 있는데 이 정도 캐리야. 겹치지 말고. 어, 지금 약간 위험했다. 어, 데미 잘 나오는데? 나방. 예, 나방 나왔다. 나방, 나방. 나방, 나방, 나방. 예, 나방이 불길에 도착하기 전에 다 태워버리래. 네. 뒤엔 없니?
아프리카노님 어서오세요.
예, 나방. 뒤에도 한 마리 있다. 나방. 예. 나방이 불구덩이에 닿으면은 뭐 변신하나봐. 나방들이야. 빨리 빨리 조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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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져. 아, 나방 조질게. 예, 데미지가 딸리는 것 같아. 나방이 불, 불구덩이에 붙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구경 좀. 터지나? 오케이. 아, 약간 딜이 딸렸어. 어. 자, 가자 가자. 예, 다음. 한 이백만 후반대 다섯 명이서 열심히 하면은 뭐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여기 보니까 변신을 두 번인가 세 번인가 하는데 마지막 변신 때 그 파란색 그거 그거 <clears throat> 사람 방심하게 만든다 그거. 이 새끼 뭐지 하면서 이제 변신 한 번, 이거 끝난 게 아니야. 예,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. 이거 변신하지. 이런 거 이게 딱 눈치 눈치껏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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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 좀. 눈치껏 형들. 예, 레이드 처음, 알피지 처음 해봄. 알피 처음 해봄. 어, 나, 오우씨. 예, 흡수 안 되게, 흡수 안 되게. 막어, 막어, 막어. 몸으로 막어. 어, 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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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, 쏘, 쏘. 자, 또 변신, 또 변신. 끝난 거 아니야, 끝난 거 아니야, 끝난 거 아니야. 끝난 거 아니야, 끝난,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야. 여기서 이제 몸으로 쳐 막는 거 나올 텐데. 요번 이제 세 번째 변신이지, 세 번째 변신. 세 번째 변신에서 겹, 누가 나랑 겹쳤어. 여기서 이제 뭐, 어, 잠깐, 불구덩이. 어, 또 변신했어. 예, 악마화된 요제프. 여기서 이제 여기 서 있으면 돼. 어려움은 어느 정도 피가 나는지 한번 볼게요. 예, 제가 한번 맞아볼게요. 그냥 서 있으면 돼. 어, 천구백. 예, 어려움 천구백 이 정도면은 몸 대고 맞을만 하지. 어, 근데 뭐야, 그래, 뭐야. 아, 근데 이거 동그란 거는 약간 위험해 보이는데?
요렇게 여기 라인에서 왔다 갔다 와리가리 쳐줘야 될 것 같아. 라인에서. 여기 약간, 약간, 어어어어. 야, 파란색 나왔냐, 설마? 저 새끼들, 뭐야, 파란색 나온 거야? 뭐야, 어떻게, 왜, 얘네, 왜, 왜 이렇게 된 거야, 이렇게. 어, 왜 이렇게 지금 만신창이야, 형들? 어떻게 된 거예요? 기모을 때, 어, 잠깐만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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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오, 죽을 뻔했어, 죽을 뻔했어. 그렇게 광범위한 스킬 쓰지 말라고. 약간 무빙 계속 쳐주면서. 이거 무빙 계속 쳐줘야 될 것 같아. 스킬, 스킬 모션 걸리면 죽을 것 같은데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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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파란색, 파란색. 설마, 지, 설마 지금이 파란색이냐? 아니, 아니네. 파란색 아니네. 요번 페이지를 넘어가야 파란색인 것 같은데? 아, 좀, 야. 이 새끼들아, 좀 막, 몸으로 막으라고요, 형들아. 야, 피하고. 먹으면 안 돼, 먹으면 안 돼. 몸으로, 몸으로. 막아줘. 어, 조졌죠? 조졌죠, 조졌죠? 다, 다 처먹고 있죠? 조졌죠? 아, 이게 아비규환이네. 요, 여기서 잘 처리가 안 되는구나. 어, 거기, 거기 있으면 죽죠? 잘 가요? 네. 안 죽네? 어, 약간 고투력이라고 지금. 쫄 처리가 빨리 안 되니까 조금 요납생 합니다. 네. 아, 여기 메어가면은 쫄 처리가 더 안 될 것 같아. 아, 자, 자, 이제 파란색, 이제 파란색. 이제 파란색, 이제 파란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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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파파파파파. 여기야, 여기야, 거기 있으면 뒤져요. 형님들, 거기 있으면 뒤져요. 거기 있으면 뒤진다고요. 거기 있으면 뒤진다고요. 거기 있으면 뒤진다고요. 나만 알고 있죠? 어, 뭐야, 이, 이, 이 스턴 뭐야? 이게 몇 번 나오냐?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이거 이 새끼들아, 나 때문에 깨는 거야. 어, 고마워해라. 직부하는 새끼가 없네? 아, 지금 봤지? 지금, 지금 직부한 놈들 없는 거 봤죠? 저 아까 직부했는데. 쫄이 나왔네? 형이, 형이 딱, 또, 제가 또 완벽한 공략으로 이 파티를 제가 살렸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내가 이 파티를 살렸다. 이거 나 죽었으면 전멸이잖아. 그죠? 어, 뭐야, 이거 뭐야? 마지막 왜 죽어?
리니지투 레볼루션 턱순티비 구독과 좋아요.